자, 반지름이 R이고 중심이 원 중에서 직선에 접하는 원의 개수라고 하네요. 자, 원이 지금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사 콤마 얼마에? 이죠. 근데 얘가 지금 원 밖에 직선이 있나? 원 안에 있냐? 이거 모르잖아요. 어떻게 하냐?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사는 영인데 마이너스 사 콤마 이와의 거리를 구하는, 구하는 겁니다. 일단 사 더하기 얼마? 일 되죠. 그렇죠?
네.
그 다음에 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가 되죠. 그렇죠?
네.
루트 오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? 육이 되는 거죠. 그렇죠?
네.
돼, 안 돼?
돼요.
이거 반지름이 얼마입니까? 이 루트 오죠. 반지름이.
네.
이 누가 커요? 얘가 훨씬 큽니다. 반지름이. 작죠? 이 루트 오보다. 그죠? 이거 오분의 육 루트 오잖아요. 해보면 알죠?
네.
그렇죠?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? 결국에 직선이 이런 식으로 돼 있다. 이런 식으로 돼 있다. 그러면서 이 거리는 오분의 육 루트 오입니다. 그렇죠? 오분의 육 루트 오 쓸게요. 오분의 육 루트 오. 그러면 이 나무, 이 반지름이 얼마야? 반지름이 이분의 루트 오니까 빼면은 나머지 부분이 오분의 사 루트 오가 됩니다. 괜찮으시죠?
네.
자, 그런데 이게 만약에 내가 이렇게 해볼게. 이 원에 접하는 중심이 여기 있어. 중심이 여기 있다. 그럼 반지름이 여기 접하는 원이 있다고 해봐. 그럼 몇 개 있냐? 두 개 있습니다. 왜냐면 여선상에 가가지고 수선발 같은 길이 수선발이 두 개 만들 수 있거든요. 근데 문제에서 뭐래요? 원의 개수를 m인데 m이 뭐예요? 홀수래요. 그럼 몇 개? 뭐 한 개 아니면
네 개.
세 개 아닙니까? 그렇죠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한 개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두 개가 나오면 안 된단 말이에요. 이렇게. 아, 여기서만 하나 나오구나. 그렇지. 그래 안 그래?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반지름이 얼마냐면 이 루트 오인데 거기다가 얼마가 돼? 오분의 육 루트 오를 더하면 오분의 얼마? 십육 루트 오가 되는 거야. 이때 몇 개가 되는 거야? 한 개가 되는 거지. 혹시 이해되니?
네.
그렇지. 한 개만 나오는 게 이거죠. 딱 수직거리일 때. 그 다음에 세 개 나오는 게 어디냐면 이 거리로 여기 하나 있는 거죠. 이렇게 원이 이렇게 이 거리로. 그렇죠?
네.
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고 이거랑 똑같은 넓이로 뭐 여기 여기 몇 군데 있을 수 있어. 두 군데 더 있을 수 있죠. 여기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하나, 여기에서도 하나. 그죠? 이렇게.
이렇게 세 개 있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?
네, 저 세 개의 반지름 길이가 같은 거죠.
같은 거예요. 그렇죠?
네.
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여기서도 몇 개 생기냐면 네 개까지 생길 수 있어요. 여기 두 개, 여기 두 개. 네 개 생길 수 있는데 여기 딱 하나 생긴 게 어디예요? 여기입니다. 여기 여기. 하나 생긴 데가 어디예요? 여기란 말이에요.
네.
그렇죠? 그러니까 얘가 뭐예요? 반지름일 때 가능합니다. 그래서 얘와 얘의 곱을 구하라는 거니까요. 이십오분의 육십사 곱하기 오가 되고 오분의 육십사가 되고 정답은 몇 번? 사 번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. 네.